혹시 윤혁이 선배님이세요?
에?
네, 맞습니다.
아니 진짜로요?
해려 차렷 선배님께 경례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아니 일단 경례인데
우와.
그러면은 저는 기회를 드리고 싶은데요?
네, 선배님 일단 위로 모시겠습니다. 맞아요.
야.
잠깐만요. 지금 갑자기 핸드폰 막 검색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일본에서 공연하고 인천공항에서 내려서 지금 바로 이쪽으로 왔거든요. <laughs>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윤여규입니다.
아니 사실 아까 그 이제 테스트로 이제 노래 불러주셨던 애프터라는 곡은 2000년대 정말 그 남성들이라면 노래방 가서 진짜 죄다 불렀던 대결곡이었거든요, 사실.
네네.
아니 근데 왜 그 이후에 이렇게 한참 좀 이렇게 활동이 좀 이렇게 안 보이셨던 것 같은데
네.
활동
근황이 어떻게 되셨는지.
쭉 하다가 제가 이제 중국에서 좀 오래 있었어요.
네. 아, 중국에서.
예, 중국에 오래 있었다가 지금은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새로운 앨범 내고.
네.
와, 진짜 영광입니다. 아까
와.
감사합니다.
못 알아뵈갖고 너무 죄송해요.
아유, 괜찮습니다.
근데 못 알아볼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진짜 노란 머리 이까지 길게 하셔가지고.
완전 허리 끝까지, 그죠?
예.
자, 근데요. 아, 진짜 저희가 너무 죄송하지만 저희가 심사하는 게 아니라 이 노래방 기계가 심사를 하는데
네네.
네.
아무리 가수여도 90점 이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괜찮으세요?
아, 그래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제일 궁금합니다. 어떤 노래를 해주실지가 궁금하거든요.
오늘 좀 비도 오고 좀 이런 차가운 날씨에 어울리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승철님의 말리꽃, 말리꽃.
네. 설마, 설마,
우와. 이야, 나 진짜.
이야, 잠깐.
Oh yeah. Oh, oh,
말리꽃 진짜 명곡이지, 그죠? 진짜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그냥 듣고만 있으면 마음이 너무
얼마나 더 견뎌야 하는지 짙은 두 눈을 헤매고 있어.
아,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내가 바란 꿈이라는 것은 없는 걸까.
더 이상은 견딜 수 없는 걸. 지친 두 눈을 뜨는 것마저 긴 한숨을 내쉬는 것조차 난 힘들어. 이렇게 난 쓰러진 채로 끝나는 건 아닐까. 항상 두려웠지만 지금 내가 가야 할 세상 속에 네가 있기에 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죽어진 네 모습과 함께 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 소중하게 남긴 너의 꿈들이 껴안아 내게 가져가려 해. 어두운 세상 속에 숨쉴 날들이 이제 잊혀지도록. 감사합니다.
우와, 와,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제가. 야, 우리 윤혁이 선배님의
점수 과연! 점수 과연! 점수 과연! 90.182.
선배님 죄송하지만 저희가 그거를 말씀을 안 드렸어요.
네, 어떤 거요?
정석으로 여기 나오는 대로만 불러야 되는데 선배님 앞에 추임새 넣어가지고 그래요.
네. 아, 그런가? 아, 이게 참.
맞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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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거 원래 있는데요, 노래.
아, 원래 있는데 여기에 그게 나가진 않아갖고 없어가지고 가사에다.
근데 네. 네. 가사 나올 때부터 시작이라서.
아, 미리 알려주시지.
근데 뭐 선배님은 사실 뭐 그 상관없이 무대를 즐기시려고 나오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자, 우리 오늘 멋진 노래와 모습을 보여주신 우리 윤혁이 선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윤혁이 선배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우, 감사합니다.